안녕하세요. 너와 나의 한국무용쌤 이유나입니다. 오늘은 무용이 아닌 허리를 편하고 유연하게 만들어주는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많이 아팠을 때 신체의 균형을 회복할 수 있었던 동작 중 하나인데요. 네, 집에 있는 베개를 활용한 허리를 스트레칭 해주는 동작인데요. 베개가 너무 딱딱하거나 또는 푹신하거나 너무 높거나 낮은 베개는 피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베개를 밑에 깔고 배꼽과 베개의 끝이 일직선이 되게 놓습니다. 두 발은 편하게 벌려주시고요. 팔은 위로 쭉 뻗어서 귀 옆으로 붙이십니다. 이렇게 편한 자세로 10분 정도 두 눈을 감고 휴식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 팔이 불편하신 분이 계실 겁니다. 팔이 땅에 이렇게 안 닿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여기에 베개나 푹신푹신한 어떤 그 물체를 받쳐주시면 됩니다. 10분이 경과하면 몸을 천천히 옆으로 돌려서 무리가 가지 않게 바닥을 짚고 일어납니다. 무릎을 모으고 팔꿈치를 바닥에 댄 상태에서 이마 내려놓습니다. 편하게 호흡합니다. 팔꿈치를 땅에 닿게 내려놓고 무릎 어깨 너비로 벌려놓습니다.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둥글게 후.
들이마시면서 정면, 내쉬면서 후. 허리를 둥글게 들이마시면서 정면 하기를 10회 반복합니다. 후. 들이마시고 마지막 무릎을 더 벌려서 이번에는 배꼽과 가슴이 땅에 닿도록 합니다. 턱을 세우고 후. 두 눈을 감고 편하게 휴식합니다. 사진으로 보셨듯이 지금의 외모가 아닌 많이 바뀐 모습을 발견하셨을 겁니다. 몇 년 전 급성 신장병으로 저의 온 몸이 붓고 서 있거나 누워 있거나 일상생활조차 할 수 없었던 그런 상태였습니다. 저는 수십 년간 춤을 추었던 사람이지만 그 몰골로는 그 무엇도 할 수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힘들었던 것은 몸의 통증보다 갑작스럽게 변한 흉측한 외모였습니다. 그로 인해서 우울증과 자살 충동까지 저에게 있었습니다. 그때 불현듯 내 몸을 되살리자. 그래서 하루도 거르지 않고 체조와 같은 쉬운 동작, 운동으로 지금의 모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그 동작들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세요.